한번 따라서 위대하신 하나님, 위대한 교회. 구월의 두 번째 주일, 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을을 느끼시죠? 팔월과 완전히 다른 날씨입니다. 온도도 확 다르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합니다. 정말. 낮에는 그리고 얼마나 하늘은 높고 또 아주 밝고 뜨거운지. 여러분, 정말 이렇게 놀라운 변화처럼 이 가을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여러분 심령 속에 열매 맺는 축복으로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을은 다 열매 맺는 계절이잖아요. 여러분, 정확히 천지의 기후도 바뀌어서 모든 땅도 다 바뀌어서 모든 심었던 것을 열매 맺게 할 수 있다면 우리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에게 이 한 해 동안 보여주는 은혜, 이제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동안 열매 맺어 귀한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한 장씩을 다 보고 오늘 갈라디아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잊지 않으셔도 갈라디아는 그죠, 복음과 율법을 말하고 그리스도의 자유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쓸 때 참 재미있게 써요. 보통 반 정도는, 전반부 반은 교리적인 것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후반부 반은 실생활의 적용을 반드시 이야기하는 생활을 말해요. 이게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열세 권 썼는데 거의 대부분 그런 비율로 있습니다. 그래서 교리를 잘 설명해주고 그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아버지 말씀을 알고 그건 머리에 두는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은혜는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될 때 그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제가 여러분이 선포하고 싶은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듣고 끝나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육 장 우리가 읽지 않았던 그저 앞에 부분은 이렇게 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갈라디아 교인들 성도를 향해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러분, 인생의 짐 혼자 지면 무거워서 쓰러지지만 나눠지면 그래도 버틸 수 있습니다. 짐은 서로 나눠지는 것을 믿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모든 짐은 나눠줄 수 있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 중요합니다. 교회 속에 있는 모든 짐들도 우리 서로서로 나눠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영광스러운 교회됨을 믿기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봉독한 가장 보고 싶은 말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리 하나님의 법칙 중에 참 엄중하고 아주 귀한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무엇일까요? 아무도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심었던 것, 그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뭔지 아세요? 인생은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렇게 한 백지 같은 하나예요. 여러분이 영 살 태어나서부터 여기에 뭘 심는 것입니다. 많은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하루하루 그 인생의 밭에다가 꽃을 심든지 잡초를 심든지 둘 중에 하나이다. 우리가 어릴 때, 그렇죠? 뭐 영 살부터 한 살, 한 살, 두 살 잘 모를 때 무엇인지 모르고 그냥 살아가지만 우리가 의식을 하고는 우리 인생에 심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 하루 사는데 원망, 그 다음날 사는데 불평, 그 다음날 사는데 짜증, 시기, 분냄, 다툼, 갈등, 슬픔, 고통, 염려, 우울, 그리고 그 다음날 사는데 아, 좀 기뻤다, 기쁨. 또 똑같이 아, 짜증, 왕짜증, 다툼, 시기, 분냄, 아, 싸망, 갈등, 염려, 아, 속탐, 막 그렇게 심고 또 하나 겨우 한 번 있어서 아, 좋았다. 여러분, 이렇게 심는 인생을 쭉 밭을 심어가면은 하루하루 심어서 인생의 많은 것을 심은 다음에 어떤 사람이, 아니 자기 자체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행복하다 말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우리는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나는 그렇게 심어놓고 내 인생을 그렇게 심어놓고 난 행복하기를 바래요. 내 인생을 많이 그렇게 잡초를 심어놓고 내가 좋아지기를 바래요. 그러는 법 없어요. 인생은요, 정확하게 내가 무엇을 심는가. 여러분 많이 심었어요. 이십은 이만큼 심었고, 한 삼십만큼 심었고, 사십은 이만큼 심었고, 오십은 이만큼 심었고, 육십 이만큼 심었고, 칠십, 팔십 이만큼 심었을 거예요. 거기에 꽃을 심었는지 잡초를 심었는지 그거를 거둔다는 거예요.
스스로 속이지 마라. 절대 못 속인다. 너의 인생은 절대 못 속인다. 그것은 내가 심은 거를 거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마지막 단락의 육 장에 있는 이 말씀은 참 엄중한 말씀이에요. 아주 무서운 경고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걸 헛들어 들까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한다. 만홀이란 단어는요, 영어로 모크란 단어예요. 근데 쉽게 말하면 조롱하다, 업신여기다. 우리 하나님 결코 업신여기고 조롱받지 않습니다. 함부로 살았고 아무렇게 살았고 멋대로 살았던 아무 관심 없던 그 인생 하나님이 절대 좋게 만든 법도 없고요. 인생을 정말 성실히 차근차근 귀하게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영광과 순종과 사랑과 절제와 많은 그런 것으로 심었던 십 년들의 인생을 나쁘게 만드는 법도 하나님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심으셨습니까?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우리 주님이 한 가지 주신 축복이 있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믿는 기쁨이 얼마큼 놀라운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 한 분이 오늘 세례받는데 이것이 얼마큼 놀라운 축복인지 아십니까? 내 인생에 많은 잘못된 삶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나를 새롭게 만들어서 다시 한번, 그죠? 똑같은 시간의 장은 아니지만 새로운 종이를 하나 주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네가 모든 걸 없애주니까, 삭제해버렸으니까 이제부터 네가 잘 심어봐라. 그게 아름답죠. 하나님은 이 그림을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이 아름다움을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여러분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런 축복이 있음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요, 오늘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이 하는 말씀이 아니라 믿는 사람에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팔 절에 보니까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이다. 심는 것 딱 두 가지 있다. 하나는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자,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둔다. 여러분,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자기를 위해서 늘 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것은 썩어진 것을 거둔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과 혼과 몸으로, 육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육 얼만큼 민감하게 아는지 아십니까? 누가 나를 땅 때려서 이렇게 막 아프면요, 아야! 그래요. 뭐 지금 아야! 아니, 조금만 음식을 잘못 탈라면 아, 막 고통을 당해요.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면 어, 두통이야 막 그래요. 여러분, 어떤 사람인들, 그쵸? 우리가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든 육체가 어떻게 있는지, 어떤 상태로 있는지 정확하게 압니다. 그거 모르나요? 정확히 알죠. 여러분, 우리 혼 얼만큼 민감한지 아십니까? 누가 나가 막 팍 쏴붙이면 상처받아요. 아니, 때로는 어떤 것은 우울한 마음이 있어요. 아, 짜증나는 시간도 있어요. 아니, 화가도 나요. 어떤 건 슬퍼요. 어떤 건 답답해요. 우리 혼 아주 인생의 모든 반응에 민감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 육체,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것은 너무 쉬운 거예요. 왜? 너무 민감하게 잘 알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데. 그래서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심습니까? 여러분이 육체적인 것 모든 것, 그래서 아프면 병원 가고 이런 모든 것들 다 육체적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짜증나고 힘들고 우울하고 그러면은, 그렇죠? 많은 사람들 첫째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렇죠? 여자들은 머리를 바꾼대요. 다는 아니겠지만 머리 바꾸면 혹시 저분이 심상이 뭐, 그래도 참 그건 감사한 거죠. 제가 대학에서 우리 학생들을 가르칠 때는 철두철미하게 절대 너 짜증나고 인생이 우울하고 막 화가 난다고 절대 그럴 때 먹지 마라. 그거 먹으면요, 갑자기 몇 달 만에 십 킬로그램 불고요, 또 몇 달 만에 이십 킬로그램 불고요, 나중에 이만큼 돼요. 왜? 우리 하여간에 인간이 너무 정확해서 내가 짜증나거나 슬픔이나 어떤 이런 불, 나한테 부정적인 반응을 내가 반응을 잘못해버리면 그 반응으로 그냥 가버려요. 그다음부터 짜증나면 얼른 먹어버려요. 짜증나면 뇌에서 먹어 그래요. 그럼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 여자분들은 우아하게 머리를 다듬든지 아니면 우아하게 옷을 사 입든지 아니면 남편 좀 속상 내질러서 보석을 사든지 좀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좀 더 차원을 좀 높이면 우아하게 한번 조용한 아름다운 커피숍에서 음악을 들으면서 커피를 마시든지, 아니면 문화활동 통해서 영화나 연극을 보든지 뮤지컬을 보든지 이러면서 풀면요, 좀 그 인격도 고매해지고 우아해지는데, 꼭 기억하십시오. 절대 짜증나다, 힘들다, 어렵다, 막 우울하다 이럴 때 먹는 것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그 먹는 거 자기 육체를 심어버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청년들에게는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건 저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에요. 너 인생 힘들고 어려울 때 반드시 책으로 도피해라. 책을 읽기 시작하면 인생에 많은 지혜를 그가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힘들 때 책을 보는 사람들은 힘들면 머리에서 책 봐 그래요. 정말. 책을 볼 수 있으니까 많은 지혜를 얻을 수가 있죠. 중요한 것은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것은 너무 명확하고 정확합니다. 근데 문제는 성령을 위해 심는 것, 이거를 사람들이, 아니, 믿음의 사람들이 잘 몰라요. 왜? 영은 만질 수 없고 볼 수 없고 잘 느껴지지 아니해요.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 말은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다. 쉽게 말하면 육과 영의 어떤 상관관계가 별로 없습니다. 내가 내 육체로 살아가는 인생, 내가 아프고 좋고 즐겁고 이런 모든 것들을 살아가는 인생들은요, 영적인 삶을 별로 살 것이 없어요. 왜? 그렇게 아무리 살아본도 그것이 영에 도움받거나 영을 살리는 일에, 영을 건강한 일에 아무런 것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육은 육이고 영은 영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오늘 전 여러분이 인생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 썩어진 것을 거둔다. 아무 소용없는 인생이다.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의 영생을 거두니 이렇게 심어라. 근데 우리가 성령을 볼 수 없고 우리 영도 볼 수 없고 우리 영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육은 조금만 아프면 병원 갈 수 있고 조금만 우울하면 그걸 풀려고 노력할 수 있고, 하지만은 우리 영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형태인지 어떤 지금 상태인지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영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법을 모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육은 어떻게 봅니까? 제가 일부 예배는 좀 약간 좀 그래도 많은 분들이 괜찮아서 괜찮은데 이 부 예배는 거울 하나 실습하려 갖고 와서 거울. 자, 제가 제 얼굴을 봅니다. 제 얼굴 딱 보면 어떻게 봅니까? 제가 제 뭐 배는 볼 수 있고 다리 볼 수 있고 그래도 제 얼굴은 제가 못 보잖아요. 이 얼굴 보는 방법은 여러분 아십니까? 갑자기 이제 뿅 나와서 이렇게 봅니까? 그런 거 없죠. 제가 거울을 통해서 봐요. 거울 보면 야, 잘생겼다. 잘생겼잖아요. 이 거울을 볼 때 뭡니까? 나를 보는 거예요. 근데 거울에 비치는 이 모습은 뭡니까? 내 모습 아니에요. 내 실체 반사체거든요. 만약에 제가 오늘 주일날 예배, 예배를 인도하러 나오는데 어, 내가 아침에 딱 가서 거울 딱 보는데 여기 갑자기 시꺼먼 게 이렇게 묻었어요. 아니, 잠자가지고 침을 질질 흘려서 이렇게 했어요. 침자국이 났어요. 어떻게 합니까? 세수를 하죠. 세수를 하고 어떻게 합니까? 화장을 하고 화장이 잘 됐는가, 그 다음에 머리 빗질하고 머리 빗이 잘 됐는가 해서 쫙 날마다 거울 보고 넥타이 매면 넥타이 정말 이거 올바로 됐는가 거울 보고 씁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육을 볼 수 있고 육을 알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육을 판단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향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뭔지 아십니까? 거울이라는 거예요. 거울을 보면은 넥타이가 삐뚤어졌는지 지금 내 머리가 어떻게 흥크러졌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까 말했지만 우리의 영, 우리의 영은요, 성령의 인도 안 받고 살아야지만 성령 위에 살지 못하는 것은 우리 영은 볼 수 없어요. 우리 영은 만질 수 없어요. 우리 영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 비밀을 하나를 모르기 때문에 성령으로 심는다는 말은 들어도 이걸 어떻게 심어야 될지 모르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누구든지 도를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양이 어떠한 것을 잊어버린다. 여기에 우리가 찾아갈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은 어떻게 볼 수 있는가? 제가 지금 거울을 보고, 저는 어디 나갈 때도 거울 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 새벽에도 거울 보고, 나갈 때도 거울 보고, 머리 모양이 바른가 거울 보고 살아요. 여러분 다 그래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를 잘 파악할 수 있죠. 우리 몸과 혼은 모든 걸 느낄 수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 성이 어떤 상태, 내 몸이 어떤 상태, 내 혼이 어떤 상태 잘 파악할 수 있죠. 근데 영은 아니잖아요. 영은 모릅니다. 그래서 영의 모든 것을 파악할 수 있는 비밀이 뭐냐면 말씀을 읽으면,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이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읽는 순간에 그 말씀은 내 영을 마치 내가 거울에 나를 반사해 보는 것처럼 내 영을 탁 반사시켜 버려요. 그래서 네가 곤고해, 네가 가련해, 네가 지금 외로워, 네가 지금 많이 아파, 네가 지금 너무 힘들어. 영에 힘든 것, 모든 것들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너 영적인 능력이 너에게 없어. 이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그 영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해 살기 시작하면 내 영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자기 육체를 어떤 건 알면서 다 알 수 있지만 자기 기분 어떠냐고 다 해결하려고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자기 영은 못 보는 거예요. 내 영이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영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여러분 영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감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영은 어떻게 병들는지 아십니까? 지금 얼마큼 힘이 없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겉으로 막 폼을 잡아도 영 속에 곤고한 외로움이 있는 거 주님은 아시거든요. 그래서 네가 그렇게 폼을 잡지만 네 속에 가려움과 곤고함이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영은 배고파서 하우성 치는 것, 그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그 모든 걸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이 우리 영을 거울 반사처럼 비춰줘요. 내가 이 반사된 거울 속에 있는 내 모습은 절대 실체가 아닙니다. 반사체지만 내가 신뢰를 합니다. 어떻게 신뢰합니까? 여기 내가 묻었으면 어? 닦아, 닦으려고 해요. 내가 이게 잘못 빗어졌으면 머리 다시 빗습니다. 왜? 이거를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말씀을 읽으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면은 말씀은 내 영을 딱 반사시켜버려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내 영을 보는 거예요. 내 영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 속에 있는 그 답답함, 힘든 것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 나가도 내 영에 공허한 비참함을 그때 느끼는 거예요. 그거를 볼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살아가는, 성령을 위해 살아가는 그 놀라운 비밀을 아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깊이에서 만약에 말씀을 내가 많이 읽으면서 말씀을 간직하고 있다. 그 성경을 내가 들춰보지 않아도 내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나를 쫙 비춰줘요. 지금 네가 어떤 자인지, 때론 나의 상황도 비춰주지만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나를 얼마큼 사랑하고 얼마큼 위로하는지, 얼마큼 나를 축복하는지, 내가 너를 도와주는지 그걸 비춰줘요. 그래서 낙심절망이 된 사람도 이 하나님의 위로의 빛이 오기 시작하면 주님이 나를 안고 나를 업고 있는 모습 보면 다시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그죠? 해변가의 두 발자국 이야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자기 앞에 환상이 펼쳐지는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모습이 보이면서 해변 쪽에 두 개의 발자국이 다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한 개의 발자국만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발자국은 자기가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입니다. 그때 그는 깜짝 놀라요. 아니, 내가 힘들 때 혼자였던가? 그러면서 주님, 주님 그때 어디 계셨습니까? 물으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얘야, 그건 네 발자국이 아니란다. 그거는 내 발자국이야. 그때 내가 너를 업고 그 길을 걸었어. 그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으면요, 주님의 나의 영의 실체를 바치는 거예요. 이 땅의 수많은 환경들과 조건 나를 무너뜨리고 낙심 절망시킬지라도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내 영 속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요, 은혜가 있고요, 사랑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 다 날 버려도 주님 나와 함께하는 것을 알고요, 세상 환경 다 절망 속에서 울고 터져도 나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일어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한 장을 읽든 두 장 읽든, 저희는 엘티라면서 매일 다 장 읽는데 힘들지라도 읽어나가기 시작하면 그 말씀이 여러분 영속에 성령으로 십 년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으로 이루시고 여러분의 인생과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산 인생이 뭡니까? 십사 절 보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사도 바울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어떤 것보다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게 있던 자예요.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심으면 여러분 속에 오직 예수가 있습니다. 이 복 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일어나셔서 우리 다 같이 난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찬양하겠습니다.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합니다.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 내 육체 위에 심고 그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둔 자가 아니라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성령으로 영생을 거둔 자 되어서 하나님, 우리 영 속에, 우리 온 삶 속에 오직 주님, 오직 예수, 십자가에 그 주님만 우리가 고백하며 간직할 수 있도록 그런 인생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